논어 마음학 강설 제56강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은 논어 제5권 공야장 12장 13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성과 천도라는 주제입니다. 먼저 12장 보겠습니다. 자공이 왈, 아 불욕 인지 가제 아야를 오역 욕무 가제인 하노이다. 자왈 사야 비소금야니라. 예. 제자 자공이 말하기를 나는 불욕 뭐뭐 하고자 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더하고자 하지 않는 것을 나도 또한 다른 사람에게 더함이 없고자 하노이다. 예, 자공이 말하기를 저는 다른 사람이 나에게 했을 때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나도 또한 다른 사람에게 하지 않고자 합니다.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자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야 자공아 비이소금야니라. 너가 미칠 바가 아닌 것이다. 예, 그것은 너가 미칠 바가 아닌 것이다. 이 말이죠. 자공이 다른 사람이 나에게 더하고자 하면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나도 다른 사람에게 하고자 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니까 공자님께서 내가 미칠 바가 아닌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것이 바로 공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앞에 나온 대로 오도는 이리간지라 이인편에 나오죠. 나의 도는 하나로 관통되어 있다. 이러자 제자들이 물으니까 증자한테 물으니까 증자가 충서이다. 충가서이다. 징기지위충 축이급인왈 서다 해서 이것이 공자지도 인을 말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 서라는 건 바로 여심, 같은 마음이잖아요. 서로서로 같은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자기를 미루어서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 것. 이것이 바로 충선인데 이 인을 자공에게 허락하지 않는 거죠. 이것은 내가 공자님이 말한 내가 실천하는 이 인을 이룬 것인데 사실 자공이 그게 미치지 못한다 이런 얘기죠. 축이, 급인, 여심. 그러니까 서가 너는 아직 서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릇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이것을 안자에게만 허락하고 있죠. 자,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13장입니다.
자공이 왈 부자지 문장은 가득이 문야 어니와 부자지 언 성여 천도는 불가득이 문야니라. 예, 자공이 말하기를 부자 공자님의 문장은 가히 얻어가지고 들을 수 있거니와 부자님 선생님의 성과 천도에 대한 말씀은 가히 얻어가지고 들을 수가 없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자 공자님께서는 성과 천도를 말씀하지 않았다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뒤에 7장 한언이란 장에서는 보면은 드물 한자 말씀 언자에서 공자님에게 드물게 말씀하셨다라는 말씀이 있지만, 저는 여기에서 문장은 그대로 말씀과 글이라면은 공자님의 어떤 말씀과 글에 대해서는 얻어가지고 들을 수가 있었다. 이것은 뭐냐면 가득이 문야를 저는 이해할 수 있었다라고 푸릅니다. 왜냐하면 얻을 득자는 자득하는 거거든요. 스스로 얻는 거예요. 내면에서 얻어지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해를 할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공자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과 천도는 불가득이 문야라, 이해하기가 어려웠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자님께서 성과 천도를 계속 말씀하시고 있거든요. 본성이 사덕이란 말씀, 인이란 말씀, 또 예, 의, 지, 이 인과 예와 의와 지를 끊임없이 계속 말씀하고 계시고, 또 천도도 마찬가지로 천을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천상여셨다, 천상여셨다. 그러니까 아내가 돌아가자 죽자 이렇게 하늘이 나를 부르셨다, 나를 부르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지하자는 천야인죠. 나를 아는 사람은 하늘이 것인죠. 또 천연지 천연지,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하늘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하면서 천도 하늘에 대해서 곳곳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성과 본성의 이치와 천도 말씀을 얻어 들을 수 없었다라는 얘기를 말씀 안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좀 문제가 있다. 그래서 공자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떤 일반적인 말씀, 인문적인 말씀과 글들은 가득이 뭐냐 이해할 수 있었거니와, 근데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본성, 성과 인이 뭐다, 지, 그리고 천, 천도에 대해서는 불가득이 문야라, 이해하기가 힘들었다, 이해하기가 불가했다라는 게 이 문장 해석에 맞지 않을까 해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